오늘 예배로 오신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크신 복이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고자 합니다. 이건 의의가 있을 수가 없죠. 그런데 우리가 살면서 뭔가를 얻기 위해서는 대가를 치러야 한다. 또 혹은 무엇인가를 지불해야 한다라는 것을 살면서 알게 됩니다. 기회비용이라 부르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은, 그 은혜와 그 큰 복은 값없는 것이라서 우리가 기회비용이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 하나님을 계속 따르며 그리스도인의 삶을 천국에 갈 때까지 살기 위해서는 기회비용이 필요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호수아가 죽을 때가 돼가지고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앉혀놓고 하는 얘기가 뭐냐면, 이제부터 너희가 선택해라. 하나님만을 섬길 것인지 아니면 이방신을 섬길 것인지를 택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게 왜 기회비용이냐라고 했을 때, 그 당시는 우상을 섬기는 것이겠죠. 지금으로 치면 무엇일까요? 세상의 사고방식이라든지 자신의 생각이 있습니다. 사람마다. 그걸 따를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만을 따를 것인지, 이게 기회비용이 되는 것이죠. 사람은 본성대로 살고 싶어 합니다. 또 자신의 생각대로 살고 싶어 하죠. 그걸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섬기고 따를 수 있느냐라는 기회비용이 생긴다는 겁니다. 즉 하나님을 신앙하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대해서 믿음과 보호를 기대하지 말아야 하고요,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기 위해서는 다른 존재나 자신의 사고방식을 따르지 않아야 하는 기회비용이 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복 주겠다 하셔가지고 그거 믿고 따라가는 한 분이 <laughs> 나옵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아브라함이 나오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나는 하나님이 주실 복된 이 여정을 위해서 뭘 포기할 수 있을까? 어떤 기회비용이냐라는 것이죠. 난 뭘 포기하고 그걸 따를 것이냐. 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실 그 복이 뭘까라는 것을 다시 한번 묵상을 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이제 논의를 하기 위해서는 범주가 정해져야 되는데요. 성경에 나오는 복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립니다. 구약에는 크게 아쉐르라는 복과 바라크라는 단어의 복이 있고요. 그리고 신약에서는 마카리오스라는 단어로 그냥 다 복이라는 단어가 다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바라크라는 복은 원뜻이 뭐냐면 무릎을 꿇다라는 뜻입니다. 무릎을 꿇고 경배하다 바라크거든요.
이 바라크라는 뜻은 무릎을 꿇음을 통하여 주어지는 복들을 얘기합니다. 주로 물질적인 그리고 실질적으로 일을 해낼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아쉐르라는 것은 뜻이 뭐냐면 똑바로 가다라는 뜻입니다. 바르게 가다, 바르게 걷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비롯된 것으로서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는 상태의 복을 얘기합니다. 이게 크게 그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지금 복을 주시겠다 하셨거든요. 그러면 저는 당연히 아쉐르의 복을 주실까 바라크의 복을 주실까를 혼자서 먼저 생각을 했습니다. 그냥 본문을 우리 말로 읽고 우리 성경으로 읽고. 지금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하나님께서 너에게 복 주시겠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시는데 아브라함에게 아쉐르의 복을 주시겠다라고 하시는 걸까요? 바라크의 복을 주시겠다라고 하시는 걸까요? 그냥 생각을 해보시면 하나님과 함께 있는 상태 혹은 물질적이고 실질적으로 일을 해낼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상태. 그러니까 저는 당연히 아쉐르의 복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본문을 읽고 본문을 다 설교문을 다 완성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원문을 찾아보니까 제가 틀렸더라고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2절 말씀을 보면 내가 네게 복을 주어 너는 복이 될지라 라는 단어를 <laughs> 원어를 찾아보니까 아쉐르의 복이 아니라 바라크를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제가 만들어낸 모든 설교가 <laughs> 틀어지기 시작한 겁니다. 잘못 썼구나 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다시 열심히 시작을 했는데요. 그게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브라함이 본래 부자였거든요. 아브라함이 본래 부자였습니다. 보니까 재물도 많고 사람들도 많이 데리고 지금 가나안 땅으로 가는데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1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시는데, 쉬운 얘기죠. 지금 뭐 너 가진 거 다 가지고 내가 얘기해 준 대로 가서 살아라. 뭐 얼핏 들어보면 쉬운 얘기지만 조금 고민해 보면 아유, 당시 고대 사회에서 씨족 공동체를 떠나서 산다는 게 얼마나 힘들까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바라크의 복을 주신다고 지금 2절에 말씀을 드렸는데 내가 재산이 한 1조쯤 됩니다. 예를 들어서. 그런데 100만 원 줄 테니까 아주 위험한 지역인 우크라이나나 러시아 전쟁하고 있는 그 지역에 구경 가자 라든가 치안이 아주 안 좋은 아프리카의 어느 곳에 관광을 가자라고 누가 제안을 하면 가시겠습니까? 안 가시겠습니까? 내가 본래 부자야. 근데 100만 원 준다면, 내 재산이 1조쯤 되는데 한 1000만 원 준다면 그래도 안 갈 것 같습니다. 1억 준다면 그래도 안 갈 것 같습니다. 내 재산이 1조나 되는데. 이게 그래서 제가 만든 <laughs> 설교가 흐트러지기 시작하면서, 아, 이게 진짜 뭐지? 아브라함 본래 부자인데 부자인 아브라함에게 더 부자 만들어 주겠다. 그러니까 가자. 그 아브라함은 본래 부자인데 왜 따라갔지? 그러면서 이제 열심히 다시 본문을 읽고 본문을 읽고 하다 보니까 1절 말씀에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가 있습니다. 이제 그리로 가야 되는데 보여줄 땅으로라는 데서 원어를 읽다 보니까, 원어를 잘 읽지는 못하지만 주석으로 원어를 읽다 보니까 우리는 보여줄 땅이라고 했을 때 땅에 집중을 하는데요. 땅을 주신다니까 보여주다라는 단어가 여기 아쉐르라는 단어가 적혀 있는 겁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아쉐르라는 단어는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상태거든요. 근데 여기 아쉐르라는 단어가 적혀 있더라고요. 이게 무슨 뜻인가 하니까 보여주다를 아쉐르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 겁니다. 히브리 말은 단어 수가 많이 없습니다. 10,000개 조금 넘거든요. 그러니까 그 단어로 많은 뜻들을 다 중의적으로 표현을 하는데 보여주다가 아쉐르로 표현됐는데 주석을 찾아보니까 보여주는 거를 함께 가서 보다. 그러니까 함께 가서 동행한 상태에서 그 땅을 보여주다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에 아쉐르가 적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동행해 주시는 것이 있구나 라고 하면서 5절 말씀을 보니까요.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다가 있습니다. 여기에 하란에서 모은 그리고 얻은 재물과 사람들이 있는데 여기에도 아세르라는 이 단어가 있길래 암만 우리말로 읽어봐도 복이라는 단어가 없는데 여기 왜 또 아쉐르가 적혀있지 해서 보니까 얻다라는 단어에 아쉐르가 적혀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열심히 찾아봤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 상태로 인해 얻어진 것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겠다, 바라크를 주시겠다라고 해서 좀 이상하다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가서 보여주실 땅도 아쉐르, 함께 가셔서 보시겠다, 보여주겠다. 그리고 지금까지 모은 재산과 사람들도 아쉐르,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서 모으게 해주셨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보면 가라라고 되어 있는데요. 원문을 찾아보니까 레카레크라고 되어 있는데 너는 스스로 가라라는 단어였습니다. 너는 스스로 가라. 가라는 겁니다. 직접 네 발로 가라라는 거더라고요. 안전이 확보되지 않은 수백 킬로의 길을 그냥 가라. 그냥 명령이 가라라는 것 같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재물 얻고 거기서 살아갔던 것들도 하란에서 살아갔던 것들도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상태였고 보여줄 그 땅도 함께 가셔서 보여주겠다라고 하셨으니까 이 걸어가는 스스로 가라라고 명령하셨지만 이 속에는 하나님이 함께 걷겠다라는, 함께 가시겠다라는 그 복의 여정의 길이 담겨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75세 때 <laughs> 출발을 하십니다. 그런데 도착을 했는데 6절에 보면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치 다 예비해 놓은 것처럼 말씀하신 것 같거든요. 그 땅에 가라. 내가 그 땅 줄게. 그러니까 갔습니다. 다 준비가 되어 있어야죠. 가면 사람들이 환영해주고 하나님이 다 말씀하셔서 당신이 이 땅 차지하게끔 우리가 다 <laughs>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다 되어 있었어야죠. 개척 훈련을 받기 위해 훈련받으러 갔었는데 다 이제 개척 기도하셔가지고 다 준비하셔가지고 응답을 받으셔서 오신 분들이니까 개척을 하시거든요. 근데 전부 다 뭐라고 표현할까요? 뭔가 개척만 하면, 죄송합니다, 표현이라서 개척만 하면 다 잘 될 거라는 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믿음일까요? 기대일까요? 근데 벌써 개척하시고 몇 년 동안 하시다가 오신 분들이 계셨습니다. 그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녁에 모여서 소그룹처럼 나눌 때, 저기 목사님들, 저도 개척할 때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개척하라 하셔가지고 개척만 하면 다 될 것 같아서 했는데 4년 동안 5년 동안 빚은 늘어가고 성도는 1년에 한 명도 안 늘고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듣는 분들이 그냥 그 말씀을 귀등으로 듣는 거예요. 나는 해당 없다. 하나님이 마치 다 해주실 것이다.
지금 아브라함이 그런 기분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아브라함은 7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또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또 8절에 보면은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가 나옵니다. 여기서 또 단어를 찾아보니까 나타나 이르시되가 보이다라는 그 와에라라는 단어던데 이게 일회성인 단어가 아니더라고요. 내가 한 번 보였다가 아니라 계속 반복적으로 보이시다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먼 길을 지금 가나안까지 오는 동안 하나님이 계속 나타나셨다라는 겁니다. 계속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상태를 지금 계속 가나안까지 유지를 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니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불렀더니가 원어를 보니까 도움을 청하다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거기 도착해서도 하나님의 약속의 땅, 하나님이 지금 나타나시고 하나님이 너와 함께 있고 내가 너에게 약속을 줬다 이러면 이쯤 되면 사람들이 믿음을 가지고, 그죠? 걱정도 안 할 건데 아브라함은 그 상황 속에서도 뭘 하냐면 하나님한테 도움을 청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시고 나한테 말도 걸으시고 약속도 해주시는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외치고 있다는 겁니다. 도와주세요 라고. 그러면서 점점 남방으로 옮겨가다가요, 10절이 돼서 이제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고 내려갔더니, 그리고 11절 14절에 보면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아브라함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어떤 큰 차이가 있더라고요. 앞에 가나안 땅에 도착하고 가나안 땅에 있을 때는 계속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대화도 나눴습니다. 근데 지금 애굽에 내려가는 그 장면부터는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하나님을 찾았다라는 구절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드는 질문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장소인데 왜 기근이 왔지? 또 아브라함이 평소에 지금 하나님을 예배하고 도움을 구하고 있는데 왜 이런 고난이 왔지? 또 하나님은 그를 신앙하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왜 대답 안 해주신가 라는 겁니다. 이때부터 지금 등장을 안 하세요. 근데 밑에 내용을 보면 지켜주고 계십니다. 그죠? 빼앗겼던 아내를 돌아올 수 있게끔 하고 다 지켜주고 계신데 등장은 안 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브라함이 사래를 넘겨서 큰 지참금을 받습니다. 큰 지참금을 받았습니다. 이거는 아쉐르의 복일까요? 바라크의 복일까요? 굳이 얘기하자면 바라크의 복입니다. 큰 재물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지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등장을 안 해주십니다. 나타나시질 않아요. 지켜는 주고 계신 것 같은데. 그러면 지금 어떤 복이 사라진 것 같습니까? 아쉐르의 복이 아브라함에게 안 보이는 겁니다. 아브라함에게 아쉐르의 복이. 우리 가끔씩 이럴 때가 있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신학교를 다니는데, 신학교가 서울에 있는 아주 멀리 있는 신학교인데 여기서 공부를 하게 돼가지고 서울을 가는데 오고 가고 매주 올라가야 되니까 차비가 너무 많이 드는 거였습니다. 근데 어떤 분이 이 전도사님한테 KTX 장애인 정기권을 주신 겁니다. 가격이 4분의 1 가격도 안 되거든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너무 돈을 많이 줄였다 하면서 이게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대번에 머리를 긁적이면서 그 불법을 저지르셨는데 그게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라고 제가 되물었습니다. 안 물어도 되는데, 예. 근데 관계가 좋아서 저희 어머니가 <laughs> 그런 말씀을 하셔서, 어머니 목사님이 하셔서 제가 그건 은혜가 아닌 것 같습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렇게 얻게 된 재물이 복일까요? 지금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진 않지만 지켜는 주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에서 한번 보자는 겁니다. 우리가 복의 여정을 우리 주님을 따라서 이 땅에서 따라가고 있는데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것 같아요. 무사하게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나에게 말을 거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고 이런 느낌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런 생각도 별로 안 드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삶이 별로 부족한 게 없어요. 그냥 직장생활 잘하고 주는 월급 잘 받고 우리 애들 잘 크고 있는 것 같고, 우리가 지금 바라크 속에 있는지 아쉐르 속에 있는지를 봤을 때 지금 아브라함의 상황과 다를 게 뭐가 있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안 나타나시고 어느 집에 나타나시냐면 <laughs> 바로 집에 나타나시잖아요. 재앙을 내리시고 모든 걸 돌려받게 하시면서 별 생각을 안 하고 읽었는데 읽을수록 마지막 그 구절 20절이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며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물을 보내었더랍니다. 왜 그와 함께일까요? 아, 여기서 이상하다.
아내만 돌려받으면 되는데 그와 함께가 있더라고요. 아, 고대 사회에서 지금 이집트로 들어가면 모든 것이 바로의 재산입니다. 서민의 재산이라는 게 존재를 하지 않습니다. 바로 땅에 들어갔으니까 지금 아브라함도 바로 재산이고요. 모든 게 바로 재산입니다. 거주 이동에 자유가 없습니다. 들어갈 때는 마음대로 들어갔는데 못 나오는다는 것입니다. 바로의 허락 없이는. 근데 지금 바로가 보낸 것이지요. 그래서 그 다음 장에 보면 다시 가나안 땅으로 올라갑니다. 왜 이런 것이 복의 여정일까? 왜 이런 일들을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셨을까? 왜 잘 나타나시다가 안 나타나시고 그러실까를 생각을 했을 때, 이 이후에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아브라함의 의가 무엇일까라는 표현 중에 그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을 떠나지 않았음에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아, 하나님의 약속이 거기 있다는 것으로 다시 돌아갔고, 그 다음에는 그의 외아들을 군소리 없이 하나님한테 드릴 믿음이 생겼다라는 것이죠. 지금 보면 하나님을 믿기보다 자신의 얕은 깨를 믿었다가 아주 큰 일을 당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침묵하고 계시죠. 지켜주시긴 했지만 이 복의 여정을 통하여 진짜로 아브라함이 얻게 된 복이 무엇일까라고 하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은 나와 함께 늘 하시는구나. 정말 아브라함이 원했던 그리고 받게 된 복은 아쉐르의 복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부르신 이 복의 여정을 따라갑니다. 복 받으려고 따라갑니다. 다시 우리 마음에 나는 바라크를 바라면서 따라갈까? 나는 아쉐르를 바라면서 따라갈까? 나는 아쉐르의 여정 속에 있을까? 아니면 바라크의 여정 속에 있을까? 시간이 지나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 나의 모습을 돌아봤을 때 믿음이 커져 있으면 우리는 아쉐르의 여행을 한 겁니다. 그 여정을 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오늘도 하나님과 이 땅에서 복의 여정을 가자고 우리를 불러주고 계십니다. 부와 능력만을 구하는 이들에게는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진정한 복을 구하라고 하시고요. 습관적으로 예배하는 자들에게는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라고 하시고요. 세상의 사고방식에 빠져있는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마음과 사고방식으로 그 방식을 배우라고 하십니다. 열정을 잃어버린 사람들에게는요, 이제는 봉사하고 전도하라고 하십니다. 변하지 않고 머물러 있으려고 하는 이들에게는요, 지금 일어나 신앙의 다음 단계로 나가자라고 그 여정을 불러주고 계십니다. 우리 지금 사는 상태에 아무런 문제 없다니까요. 또 하나님이 주실 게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주실 거일 수도 있다니까요. 바라크만 바란다면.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싶으신 것입니다. 그 믿음을 통하여, 그 여정을 동행하심을 통하여 더 큰 믿음으로 그 복을 받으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